안녕하세요. 인실리코 정보사업본부입니다. 저희 인실리코에서 다루고 있는 Materials Studio 프로그램은 양자 영역에서부터 고전역학, mesoscale 등 하나의 프로그램 내에서 여러 영역에 해당하는 계산을 지원하는 multiscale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Materials Studio와 기존 다른 프로그램 사이에 가장 큰 차이점을 꼽아본다면, 일반적으로 리눅스 기반인 여러 프로그램들과 달리 윈도우 환경에서도 지유아이로 구동이 가능한 프로그램이라는 점이 있습니다. 이는 시스템 언어를 숙지하고 계산 수행에 필요한 인풋을 직접 만들어야 하는 등 기본적인 scripting 능력이 요구되는 여타 다른 프로그램에 비해 처음 Materials Studio 또는 계산화학을 접하시는 사용자분들로 하여금 일정 수준 이상의 계산 quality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scripting 작업이 항상 부정적인 측면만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세밀한 계산 옵션 설정이나 반복적인 작업이 필요할 경우에는 오히려 지유아이를 사용하는 것보다 편리한 결과를 도출하기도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시로 고분자 물질의 유리전이 온도를 계산을 통해 확인하고자 하실 경우 일정 온도 범위 내에서 조금씩 다른 온도값을 지정한 반복적인 분자동역학 계산 후 얻어진 물질의 특성을 plotting하는 방식으로 계산이 진행됩니다. 이때 만일 지유아이를 통해 계산을 수행하고자 하실 경우에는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온도값을 다르게 설정한 여러 작업을 직접 제출해 주셔야 계산이 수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환경에서 scripting을 사용하실 경우 스크립트 파일 내에 몇 번의 반복적인 계산 조건만 설정해 주신 뒤 스크립트를 실행해 주시면 스크립트 파일에 설정한 환경 조건 등에 맞추어 반복적인 계산을 자동으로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와 같이 일반적인 기능만으로는 수행하기 어려운 혹은 번거로운 작업들을 Materials Studio 내 scripting 기능을 통해 어떤 식으로 수-, 구현이 가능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Materials Studio에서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는 Perl입니다. 파일을 만들고자 하시는 경로를 선택해 주신 뒤 마우스 오른쪽 클릭, New에 Perl script document를 선택해 주시면 Perl script를 작성하실 수 있는 파일이 생성됩니다. 기본적인 Perl의 실행 경로나 compiling할 때 가져와야 하는 파일 혹은 모듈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Perl script document와 함께 생성되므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Perl script를 작성하는 요령입니다. 스크립트를 작성함에 있어 Materials Studio에서 사용 가능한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첫 번째 방법은 계산 모듈 내 설정을 그대로 붙여넣는 방식이며, 두 번째는 스크립트 내용을 직접 작성하는 방법입니다. 계산 모듈 내 설정 복사 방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예를 들어 Forcite라는 Materials Studio 내 모듈을 이용한 optimization 계산을 수행하고자 하실 경우 Forcite 유아이를 통해 계산에 필요한 옵션을 설정하신 뒤 하단에 Run 버튼의 화살표 버튼을 눌러보시면 Copy Script라고 하는 메뉴가 보이게 됩니다. 해당 버튼을 이용하여 설정한 Forcite 옵션을 복사하신 뒤 이전 단계에서 생성하신 Perl script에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optimization에 대한 스크립트가 거의 완성됩니다. 마지막으로는 계산에 사용할 인풋 구조가 어떤 것인지 스크립트에서 지정하는 작업만 남게 됩니다. 다른 모든 프로그래밍 언어가 그렇듯 미리 정의되지 않은 변수의 사용은 스크립트 실행 에러의 원인이 됩니다. Perl의 경우에는 변수 정의는 my라는 문구를 통해 수행하게 되며, 이를 이용해서 계산에 사용할 구조가 어떤 구조인지 미리 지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붙여넣기를 실행하시게 되면 정의되지 않은 변수 doc가 보입니다. 이때 스크립트를 실행하시기 이전에 이 doc가 어떤 파일인지 화면에 보이시는 라인을 통해 추가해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릴 내용은 방금 전 변수를 정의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urea 점 엑스에스디가 어느 경로에 위치하는지 지정해준 바가 없습니다. 이 경우에는 기본 경로를 사용하여 해당 파일을 탐색하게 되는데, 명확한 경로가 적혀있지 않은 이상 Perl 스크립트에서는 해당 스크립트 파일과 동일한 경로에 있는 파일 중에서 찾게 됩니다. 스크립트 작성이 끝났다면 상단 scripting toolbar를 이용하여 스크립트 파일을 실행할 차례입니다. Scripting toolbar는 syntax checking, debugging, Run on Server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각 스크립트 파일의 문법 체크, localhost를 이용한 job submit, 서버를 이용한 job submit의 기능을 의미합니다. Run on Server 메뉴에서 화살표를 내려보시면 Script Job 메뉴를 보실 수 있는데, 해당 메뉴를 통해 어느 서버에서 scripting job을 수행하실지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직접 스크립트 파일을 작성하실 경우입니다. 기본적으로 Materials Studio의 경우 Perl script의 문법을 따르나 Materials Studio 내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추가적인 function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 경우 상단 Help 메뉴, Help Topics를 통해 Materials Studio 온라인 help 페이지로 접속해 주신 뒤 왼쪽 목록에서 Scripting in Materials Studio 메뉴 클릭, Material Script Application Programming 메뉴를 통해 Materials Studio에서 제공하는 기능에 대한 조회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직접 작성한 scripting 파일의 경우 이전과 동일하게 제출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Materials Studio 이공이삼 버전부터 시작하여 빈번히 사용되는 스크립트들에 대해서 별도의 tool로 만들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에도 물론 유용한 스크립트 파일에 대해 예제 형태로 기본 라이브러리 내에 제공이 되고 있었으나 이 Prepared Materials Studio 스크립트의 경우 단순 클릭을 통해서 scripting 수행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해당 기능은 상단 Tools 메뉴에서 Materials Studio 스크립트 메뉴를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짤막한 영상을 통해 Materials Studio에서 제공하는 scripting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스크립트 작성은 분명 쉬운 일은 아니지만 유용한 기능이면 부정할 수 없습니다. 다행히도 Materials Studio에서는 최소한의 노력을 통해 스크립트에 대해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 역시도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Materials Studio scripting이 연구원님들의 더 많고 다양한 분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